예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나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이 거룩하심 같이 우리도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이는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바요 또 우리의 소망입니다. 어, 하나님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하는, 외모로 보시지 않는다 그 말은 외모라는 말은 껍데기 모양이라 말인데 껍데기 모양이라는 것은 무엇을 가르치는가? 이 세상 모든 형편을 가르쳐서 외모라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. 홍포 입은 부자가 세상에서 모든 것이 구비하고 충족했고 영광스러웠던 것은 그것은 다 외모입니다. 껍데기입니다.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 형편 그대로 무궁세계에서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. 아, 행한 대로 갚으시는 어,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갈 것입니다. 세상 외모 그대로 하늘나라에서 어, 가치를 평가하지 않습니다. 세상에서 무슨 갖다 왕으로 지냈다고 거기서 왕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. 세상에서 모든 사람에게 천대받았다고 천하게 취급하지 않습니다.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 계약의 말씀을 보고 듣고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시며 바라봤으며 맡기고 의지하시며 순종했는가 하는 그 행위대로 하나님이 갚으십니다. 오늘 아침에 생각나는 것은 어제 다름질 생활을 해라. 쉬지 않는 전투 생활을 해라 하는 것이 거리낌이 많이 될 것입니다. 어제 장로님들에게 대해서 말했으니까 장로님들 가운데에 거리끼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성령이 그 속에서 역사해 준 것이고, 거리끼게 생각하는 것은 순전히 악령 고놈이 들어서 그 속에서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 생각한 자기를 죽이비려야 되지 죽이지 않으면 구원은 헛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증가하는 것은 이것입니다. 우리는 어느 땐지 아지 못하는 죽음이 있습니다. 뭐 건강하니까 아, 자기는 어, 죽을 날이 멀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건강도 안 죽는 조건은 아닙니다. 젊으니까 젊은, 젊은 것도 안 죽는 조건은 아닙니다. 또 자기가 세상에서 이런저런 모든 행편과 사정이 죽어서는 안 될 사정이라고 사정도 안 죽는 조건은 아닙니다. 죽으면 언제 있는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죽는다는 걸 생각하면 어제 그 말씀이 꿀보다 달 것이고 자기는 재산 전부보다도 다 반가울 것입니다. 죽는다는 걸 잊으기는 마귀 고놈에게 미혹받아 그렇지. 우리에게는 죽음이 있습니다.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에 부활이 있습니다. 부활하면 다가 아니고 부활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세상에서 행한 대로 심판이 있습니다. 심판 너머에는 영원 무궁 끝이 없는 그 하늘나라에서 자기에게 심판된 대로 보응하는 그 보응의 세계가 있습니다. 이것을 알고 살아야 되지, 이것 모르고 나는 젊으니까 젊은 것만 생각하고 건강하니까 건강한 것만 생각하고 내 행편은 좋으니까 하는 그것만 생각하고 덜컥 죽으면 저는 비참합니다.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고 부활도 생각하고 하나님의 심판도 생각하고 무궁세계에 갚아주심을 받는 것도 생각하면서 오늘 살아야 합니다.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유로 돌아가십시다.